순서 다 보면 먼저 봐가 처음에 오겠죠. 그 다음에 큰 플라스틱 섬을이 두 번째 부분으로 올 거고요. 다음에 바다에 있는 이 세 번째 부분으로 와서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봐라고 했으니까 look at이 되겠죠. 그 다음에 큰 플라스틱 섬이라고 했는데 지금 보라는 게 정해져 있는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섬 앞에 정관사 the 붙여서 써줍니다. The. 그 다음에 큰이라고 했으니까 big. 플라스틱이라고 했으니까 plastic. 그 다음에 섬은 island. Island S는 묵음 소리가 안 나서 아이슬란드가 아니고 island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 다음 바다에 있는 이었기 때문에 바다 앞에는 전치사 in 쓰고 바다 자연물에 정관사 the 쓰고 바다 ocean 해양에 있는 바다를 나타내기 때문에 ocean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Look at the big plastic island in the ocean. 이렇게 하면은 봐, 큰 플라스틱 섬을 바다에 있는 이라고 얘기를